글로벌 투자은행 JP모건이 코스피 지수가 2년 안에 5000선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한국 기업의 지배구조 개혁이 본격적으로 추진될 경우 현재 수준보다 50% 이상 오를 수 있다고 판단한 건데요. 13일 블룸버그에 따르면 JP모건은 투자 보고서를 통해 한국 주식시장에 대한 투자 의견을 기존 중립에서 비중 확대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정부가 지배구조 개혁을 임기과제로 내세우고 코스피 5000 달성을 목표로 한 점도 함께 언급하며 올해 남은 기간 동안 코스피는 3200에서 3500선에서 움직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JP모건은 한국은 여전히 아시아 및 신흥시장 내 핵심 국가라며 개혁이 순조롭게 진행될 경우 한국 주식의 비중 확대가 유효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관세 이슈나 글로벌 성장 둔화, 채권시장 변동성 등은 오히려 매수 기회를 만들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외국인 자금에 대한 분석도 나왔습니다. 올해 초보다 매수세가 둔화된 것은 사실이지만 이는 더 나은 진입 시점을 찾고 있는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파마리서치의 인적분할 계획 철회 사례도 언급하며 지배구조 개혁에 대한 초당적 지지의 신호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치적 불확실성이 줄어들고 기업 투명성 강화를 위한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국내 주식시장에 대한 기대가 반영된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이슈였습니다.